자, 인사하고 시작할게요. 자, 차렷. 인사. 안녕하세요. 자, 이제 넓이 삼각비 활용 두 번째고요. 삼각비는 뭐 중간에 뭐 쉬어가지고 가끔 리셋됐어요 그러는데 외우는 방법밖에 없어요. 예, 사인이 어떻게 돌고 코사인이 어떻게 돌고 탄젠트가 어떻게 돌고 얘를 어떻게 뜨고 그 다음에 길이에 대해서 높이는 또 어떻게 구하고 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구하시는 건 외우시든가 이해하시든가 둘 중 안에 하나야. 알겠죠? 이해하는 게 자신이 안 되시면 외우세요. 방법 없습니다. 이해하게끔 설명을 해드렸는데 이해를 못 하시겠다? 외워야지 뭐 어떡해. 자, 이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겁니다. 예전에 삼각형의 넓이는 무조건 밑변하고 높이를 알 때만 가능했죠. 그죠? 근데 지금 보면은 여기에서 삼각형으로 길이를 주면은 얘들은 밑변하고 높이를 따로 주지 않아요. 대신 뭘 주느냐? 두 변의 길이와 끼인 각을 줍니다. 밑변과 높이 관계가 전혀 아니죠. 그지? 근데 우리는 여기 전단원에서 배웠어요. 뭐? 높이를 구하는 방법을. 구했었지? 네? 선생님 잘 기억이 안 나요. 전 강의 보세요. 방법 없습니다. 그래서 공식은 먼저 여기에서 나오는 건 사인, 여기가 사인이 이제 사인 A거든요. 요 각도를 갖고 사용을 할 거예요. 알겠지? 이게 예각일 때, 각의 각도가 예각일 때, 둔각일 때도 있어요. 둔각일 땐 다른 각 사용합니다. 일단 예각일 때는 사인 A에다가 양 변의 길이를 곱합니다. 사인 A, 예를 들어 사인 A가 몇 도야? 여기 30도라고 되면 사인 30이면 얼마야? 2분의? 바로 안 나오네. 사인 30 2분의 1. 그럼 2분의 1에다가 그 양쪽에 끼인 변을 곱해요. 아시겠어요? 이건 높이 구하는 공식으로 간 거야. 거기다가 2분의 1을 곱합니다. 사인 30 말고 그냥 2분의 1 삼각형이기 때문에. 알겠죠? 네? 그래서 2분의 1 이게 예각일 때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은 사인 A에다가 두 끼인 변을 곱하고 거기다가 뭘 해라? 2분의 1을 곱해라. 그게 삼각형의 넓이다. 알겠어? 알겠어? 다음. 그럼 얘가 둔각일 땐 어떻게 하냐? 우리 둔각일 땐 어떻게 했어요? 이 각을 사용을 안 하고 요쪽 각을 사용을 했죠. 그치? 전 강의에 나와 있어요.
옆에 있는 각을 사용을 합니다. 예각으로 만들어내는 거예요. 왜? 높이가 어디에서 나와? 여기서 나오지? 이게 높이잖아. 이 길이를 사용을 할 거야. 어떻게 쓰느냐? 둔각일 때는 사인 내가 알고 여기가 예를 들어 120이면 이쪽은 얼마야? 사인 A가 120이면 이쪽 반대는 얼마야? 60이죠. 그치? 그래서 60으로 사용을 하는 거야. 180에서 A를 빼. 그리고 얘도 같은 방법입니다. 두 끼인 변을 뭐한다? 곱해요. BC를 곱해. 그리고 삼각형이니까 뭘 해라? 2분의 1을 해줘라. 됐어요? 자, 그럼 여기가 사인 30이에요. 8cm고 6cm예요. 예각 삼각형이죠? 그치? 그럼 넓이 어떻게 해? 2분의 1, 삼각형이니까 2분의 1 곱하기 양쪽에 끼인 변 8이랑 6 곱해요. 그리고 사인 곱할 거야. 30을 곱하는 거야. 이게 삼각형 넓이가 된다라는 거. 됐어? 그래서 예각일 때, 둔각일 때 이거 외우셔야 해요. 앞에 거 길이 구하는 공식은 같이 외우세요, 이거랑. 알겠어요? 그러니까 얘는 이해를 그렇게 하시는 게 아예 넓이 구하는 거 양끼인각 사인 그 사인 예각일 때 사인 거기에 2분의 1. 둔각이네? 쪽에 있는 거 말고 바깥쪽에 예각으로 사용을 하고 두 끼인각 곱하고 2분의 1 곱한다. 방법 알겠지? 이해 안 가는 사람 괜찮아? 오케이. 자, 그러면 개념 원리는 이게 지금 나와 있는 거거든요. 높이가 전에 나왔어요. B 이 빗변 여기 변에다가 sin A를 곱하면 높이가 된다고 했었어. 이게 높이 공식이거든. 여기가 B sin A가 거기에 밑변을 곱한다고. 이렇게 해서 구해진 거고 여기도 같은 방법으로 해서 그냥 변 하나만 곱하면 된다라는 거. 1-1번, 2-1번 지금 풀어볼게요. 시작. 자, 그렇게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이거 공식만 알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다 그랬어. 삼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 아, 무슨 삼각형? 예각 삼각형. 오케이. 45야. 그럼 일단 2분의 1. 식이 뭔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야. 2분의 1 BC sin A 이거였잖아. 그치? B가 얼마야? 7. C가 3 루트 2. 여기다 곱하기 얼마? sin 45. sin 45면 2분의 루트 2.
됐죠? 그러면 2, 2 이거 루트 2 루트 2니까 2죠? 그래서 이렇게 없어져요 그냥. 됐어요? 그리고 어떻게 돼? 7, 3, 21 분모에 2 그래서 21 분모에 2 2분의 21 됐죠? 공식만 알면 돼요. 시간 더 오래 걸릴 거야. 풀어도 돼. 네 마음대로. 자, 무슨 삼각형? 둔각. 그러면 바깥쪽 각을 기억을 합니다. 몇 도? 30도. 오케이. 그럼 사인 몇? 30 곱하기 4 곱하기 8 곱하기 2분의 1 이렇게. 사인 30은 2분의 1이죠. 그죠? 이렇게 약분되네요. 그럼 남는 게 누구예요? 8 남죠. 정답은 8. 이렇게. 공식만 알면 충분히 하실 수 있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얘는 오히려 앞에보다 길이 구하는 것보다 훨씬 쉬워요. 자, 그러면 이제 봐봐요. 평행사변형 넓이입니다. 평행사변형. 평행사변형은 둔각으로 줄 때도 있고 예각으로 줄 때도 있어. 대각선으로 한 선으로 이렇게 잘랐어. 뭐야? 삼각형이지? 예각 삼각형이지? 삼각형 두 개 합동이지? 그럼 뭐 하면 돼? 우리 삼각형 할 때 2분의 1 곱하기 sin x 곱하기 양끼인변 곱해라 그랬지. 그게 삼각형 넓이야. 근데 삼각형이 두 개 있으니까 2분의 1을 안 곱해도 되겠지. 그치? 얘를 둔각으로 주면 어떻게 해라? 그냥 A, B 곱하고 sin x로 해라. 무슨 말인지 알겠니? 선생님 여기 각 주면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평행사변은 두 각의 합은 몇 도예요? 180도. 이 각 사용하면 되겠지. 120이면 60이잖아. 그럼 사인 60 사용하라고. 알겠죠? 여기가 예를 들어 뭐 100, 135. 그럼 여기 몇 도? 45. 그럼 사인 40에다가 AB 곱하라고. 그러니까 평행사변형 사각형이니까 2분의 1이 없어지죠. 삼각형 2분의 1. 거기다 똑같은 게 합동으로 두 개니까 2분의 1을 안 나누면 된다고. 됐어요? 자, 그럼 사각형 넓이입니다. 이번엔 대각선으로 줬어요. 두 대각선의 길이하고 이루는 각의 크기를 알 때 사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어요.
자, 여기는 이렇게 된 사각형에서 대각선 두 개를 줬습니다. 그죠? 그래 대각선이 끼인 각을 줬어요. 얘가 예각이에요. 만약에 둔각이면 난 무조건 예각 사용해야 돼요. 여기가 120도면 난 120도로 사용을 하는 게 아니고 몇 도로 사용한다? 60도 사용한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어? 슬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둔각이면 둔각 사용 안 하고 180도에서 그거 뺀 나머지 각 사용, 예각으로 사용을 한다고. 알겠지? 근데 얘는 2분의 1이 붙어야 돼. 왜? 마름모 공식을 생각하면 조금 더 쉬워요. 마름모 넓이 공식 뭐예요? 응? 한 대각선 곱하기 다른 대각선 나누기 2. 2분의 1 들어가지. 얘도 마찬가지야. 대각선 길이 두 개 사용하기 때문에 sin x에다가 대각선 두 개 곱해요. 근데 마름모 생각해. 대각선 두 개 곱하니까 넓이가 이만큼 커지지. 그치? 그래서 반으로 줄이라고. 그래서 2분의 1 들어가는 거야. 중요한 건 아까도 위에 거 평행사변형도 둔각 주면 예각으로 사용하라 그랬어. 얘도 같은 거야. 알겠지? 얘는 두 변 준 거죠. 대각선이 아니죠. 그럼 2분의 1을 빼고 그냥 하시는 거고요. 대각선으로 줬어요. 그럼 어떻게? 2분의 1을 넣고 식을 세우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식은 똑같아. 주어진 변 두 개, 대각선 두 개 곱하고 sin x 했는데 여기도 주어진 변 두 개 곱하고 sin x인데 일반적인 변이면 그냥 2분의 1 안 하고 하고요. 사각형일 때, 삼각형일 때가 아니고 대각선일 때는 두 개 곱한 거에 2분의 1까지 해줘라. 외우세요. 알겠죠? 얘는 외우는 게 훨씬 빨라요. 자, 성질 나온 거고 3-1번, 4-1번 지금 풀어볼게요. 시작. 자, 요거까지 설명 볼게요. 그렇게 어렵지 않죠? 얘는 좀 하실만 하실 거예요. 자, 얘는 뭐야? 여기가 3. 여기 끼인 각이 둔각이지? 여기 150도니까. 여기를 써야지. 2. 그다음에 3 곱하기 2 곱하기 사인 30이니까 얼마? 2분의 1. 사인 30. 거의 2분의 1 곱해야 돼? 안 곱해야 돼? 안 곱해야 돼. 그래서 3. 얘는 150이야. 그럼 여기에 30 써야 되겠지. 2분의 1 사인 30이야. 사인 30 8 10. 이거 세 개 다 곱해라 라는 거. 40. 됐죠? 간단하죠? 대각선 줬네요. 그럼 얼마? 2분의 1 해야 돼요. 대각선이니까. 8 곱하고 10 곱하고 사인 60.
요거 사용하시면 되고, 여긴 둔각 줬어. 여기 60 써야 되겠다. 대각선이니까 2분의 1 하고 6 곱하고 9 곱하고 사인 60 이렇게 해서 식 사용하시는 거예요. 방법 아시겠어요? 자, 지금부터 문제 풀게요. 시작.